적의 공격까지 30초.
모르시라고요.
디바 고정 아니야?
마지막 안 하기로 했어.
나 탱커 안 했는데 근데.
안 해도 돼.
Go go. 누구 힐 밴 맞다. 오, heal ban. 17%. Nice.
오? 슈퍼가 온다고?
정면.
햄찌.
주방 있어요? 네.
지금은 혼잔데?
야.
나 지금 혼자.
또 누구 힐 밴 맞았어. 누군지 모르겠다.
힐, 시그마 10엔.
아이, 아이, 진짜.
뒤에 햄스터.
주방 있어요?
자, 아나 장전이야. 잠깐만. 조금만.
아이고.
아, 좋됐다. 아, 씨발. 나이스 봐. 아이, 아이씨.
아나 장전.
주방 있나요?
햄스터 계속 돌아요.
오케이, 힐 밴.
스킬 다 빠졌는데.
네, 주방 줬어요, 저는.
뒤에 햄스터 있다.
밀어인데 나이스.
가, 가, 가.
잡았어, 잡았어.
뒤에 햄스터.
뒤에 햄스터 혼자.
아나 온인가? 아, 이거 안 되겠다.
날 받을 수 있나?
잠깐만.
저, 예. 주방 있어요?
천천히, 천천히.
주방.
잠깐만요.
햄스터 뒤에 잡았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야, 못 잡았어. 지금. 잡을 게 없어가지고.
지었다.
이거 이속 키고 앞으로 와볼래요?
지었어, 지었어, 지었어.
아,
이속 키고 앞으로 와볼래? 앞으로, 앞으로. 예, 앞으로 와봐요. 스킬 다 없는데?
알아, 소리 제발, 그거.
앞으로 오래, 앞으로 오래, 앞으로 오래.
이렇게.
자, 아나 장전이야.
햄 내가
지금 힐 못 줘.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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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일단. 주방 빠졌어요.
뒤에 햄스터 있다. 햄스터 온다, 이제 곧. 안 보여, 윈선.
힘쓴데요.
이거 뽕검 가보자. 뒤에 햄스터 여기.
햄스터 뒤.
어, 빼요?
오, 씨. 들렸어.
한 명 지웠다.
괜찮아, 괜찮아.
들렸어.
이거 뽕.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겐지 안 보여.
어, 뭐야, 이게 정도고?
이거 탱커랑 같이 겹쳤어.
죽으면 안 돼. 조금만 버텨줘, 제발. 안 돼!
아이고.
와.
깨우지 마.
아, 저.
자탄 겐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다, 가겠다.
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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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고고고.
아, 뽕 쏘다고?
아, 나 뭐로 눌렀어.
아, 이거 오반데?
아니, 들어가야 되는데, 이거 자탄 겐지, 자탄 겐지.
다 부숴줘.
예, 예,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나이스, 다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햄찌 혼자.
햄, 아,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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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못해.
아하.
시그마, 시그마.
다행이다.
아.
예방공 지렸고요.
Conis님.
<laughs> 아, 나 진짜 미안, 미안.
엑스맨.
<laughs>
아, 엑스맨 진짜 우리 팀 계속 딱 말해. 오늘 우리 팀 지기로 했어 안 이겼어? 그만 얘기해봐. 이래놓고 또 질 거지.
호그 나왔어요, 쟤네.
호구 호구 지금 마.
그래 빠지고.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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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다이너마이트 빠지고요.
우리 heal ban 많아, heal ban 많아.
뺄게요.
옹호그.
우리 겐지 힐 못 준다.
아, 맥크리 2층인데, 맥크리 2층인데 이거. 맥크리 2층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한조공 좀 썰래요?
맥크리 2층, 맥크리 2층, 맥크리.
아, 몇 그릇 보고 있어, 몇 그릇 보고 있어요. 성감 빠졌고.
뭐 보는 중.
또 있다, 떴다. 맥크리 2층. 우리 루시 죽는다. 야, 위드 뻥.
고!
좀.
유방 있어요.
살려주세요.
뒤에 석양!
지웠다.
아, 씨, 아, 제발.
아, 야, 야, 겐지, 겐지, 겐지. 아나 장전.
뒤에.
야, 여기 호그 있어, 호그, 호그.
성였어요.
호그 개피. 나이스.
아, 존나 빡세.
아니, 지금 딱 말해. 이렇게 하고 질 거지.
아, 이거예요, 이거. 개빡게만 하고 있어요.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여기 또 멋없는 파츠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요.
아니에요?
아, 이거 아마 겐지가 확실히 무조건 나와요.
아니야, 아니야. 어.
아, 겐지는 맞는데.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미 썰어서 괜찮아. 이것도 뭐야? 이거 뭐, 이 새끼 뭐야? 뭐야 이 새끼.
최대한 시간으로 끝난다. 일단 이거 12시 넘어서 끝나는데.
이게 뭐야? 없나?
자리야 있어요.
잘해 있네.
얘네도 윈자예요, 윈자.
아나 자리야.
아나 자리야.
이 리퍼 있다, 리퍼. 둔피, 둔피.
1벤 빠졌어요. 주방 빠졌어요.
뒤에 둠, 뒤에 둠, 뒤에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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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둔피 보자.
둔피부터 보자.
뭐야?
빠졌어요.
어, 이거 못 잡는다고?
저 힐 밴 둘.
에바야!
불피!
둔피, 둔피, 둔피. 아, 못 잡았다.
아이씨, 이거 못 잡는다.
불피 또 돌아요.
이거 못 잡았네?
아, 씨발! 그만해!
그래서
나 1좀, 1좀, 1좀. 뒤에 아나님, 아나님, 나의 뒤! 뒤! 아.
아, 씨, 미안, 미안, 미안.
던진다, 봐! 계속 던진다.
예, 리퍼 지었다. 힐 밴 넣어줄게.
빠졌어요.
힐 밴 둘.
윈스턴 밀어놨어. 윈스턴 밀어놨어.
3, 1.
나이스.
방벽 깨줘.
한 명 지우고.
10초. 한명.
둔피, 둔피, 둔피. 개무리한다, 이거. 뭐야, 이거.
불피! 레알피! 아이고.
우클릭 없어.
아나 반피.
리퍼 개피? 리퍼 망령아 빠지고. 망령 없어. 리퍼 화물에 리퍼 망령 없어.
컷!
오케이, 우클릭 없고.
씨. 아이씨, 이길라고 발치 안 아프던데.
아, 원숭이 필인데.
아나 장전, 아나 장전.
아, 원숭이, 어이구.
궁 섰다, 궁 섰다. 뺐어요.
어, 원숭이 뭐야, 이거.
뭐야?
아, 안 되네.
왜 아무도 못 잡는데, 이거? 이 정도 포커싱이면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싫어, 싫어, 싫어.
아, 뭐 밀었어.
아, 준비, 준비. 이거 또 뭐야?
마무리해줘.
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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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그 다음에,
야, 안아볼래요?
어, 하나 가능.
힐 밴.
다 잡아요.
자라.
아나 재웠다. 야, 아나 마무리해줘.
하나. 아, 정도에 하나가?
아나피!
어?
컷.
<laughs>
밀었어.
컷.
<laughs>
지금 원일? 끝난 건가?
그,
나이스. 담금. 노데스. 왜 경쟁전 때는 개 똥같이 못한 거죠? 탱커하면.
와, 다 묶었다.
잘 묶었다.